논문 빠르게 통과하는 비법, 드림셀파 논문 컨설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림셀파 논문 컨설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논문 스타 강사 윤선희 대표님이 출간한 전략적으로 졸업하는 논문 작성법 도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논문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 거대한 산 아니면 끝이 안 보이는 터널 같은 게 떠오르시나요? 아마 그런 막막함 때문에 이 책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저도 책을 딱 펼쳐보니까 와, 이건 그냥 안내서가 아니더라고요. 뭐랄까, 훈련 없이 마라톤 풀코스에 <laughs> 던져진 대학원생을 위한 아주 정교한 페이스메이커, 코칭 스태프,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책을 가지고 길고 외로운 레이스를 완주하게 만들어줄 현실적인 전략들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 훈련 없는 마라톤이라는 비유가 정말 확 와닿네요. 이 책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강조하는 핵심이 바로 그거거든요. 대학원 생활이라는 게 그냥 앉아서 우아하게 지식 쌓는 과정이 아니라는 거죠. 제한된 시간, 또 점점 고갈되는 에너지, 그리고 실제 돈, 그러니까 비용이라는 자원 안에서 졸업이라는 명확한 성과물을 만들어내야 하는 아주 냉정한 장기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전략이 있으면 좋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어, 중도 탈락을 막는 생존의 문제라고까지 아주 강하게 이야기해요.
생존의 문제요.
네, 전략 없이 그냥 열심히만 하다가는 방향을 잃고 표류하다가 졸업이 기약 없이 미뤄지는 그런 최악의 상황을 맞을 수 있으니까요.
자, 그럼 그 생존 전략의 핵심부터 한번 들어가 보죠. 책에서 전략이 있는 연구자라는 개념을 딱 제시하는데요. 솔직히 저는 이 말을 처음 봤을 때 약간 거부감이 들었어요. 연구라는 건 순수한 학문적 호기심으로 하는 건데 너무 계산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요. 이 책에서는 그걸 어떻게 좀 다르게 설명하나요?
아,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이 책에서 말하는 전략이라는 건요, 무슨 약색 바른 요령이나 꼼수 이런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에 가깝다고 할 수 있죠. 무작정 모든 책을 다 읽고 모든 가능성을 탐색하느라 시간을 허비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이 시점에서 내 졸업에 가장 결정적인 일이 뭘까? 이 질문을 계속 스스로에게 던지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에 에너지를 딱 집중하는 그런 현명함에 가깝습니다.
아, 그러니까 불필요한 곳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아서 오히려 진짜 중요한 연구 본질에 더 집중하게 만드는 기술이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거죠. 이건 내 연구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 불필요한 행정 절차나 예상치 못한 변수들로부터 내 시간을 보호하는 아주 적극적인 방어 기술인 셈이에요.
관점이 확 바뀌네요. 그럼 그 전략적 연구자는 구체적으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나요?
책에서는 네 가지 아주 구체적인 행동 특징으로 나눠서 설명을 해요. 첫째는 목표 설정 방식이 다릅니다.
이번 학기도 열심히 하자 같은 그런 막연하고 추상적인 다짐이 아니에요.
네네.
학기가 시작되기 전에 이번 학기 안에 연구계획서 초안 완성하기, 아니면 통계 프로그램 R 기초 강의 수강 완료하기, 지도 교수님과 최소 삼 번 이상 미팅하기처럼 학기가 끝났을 때 했다, 못했다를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구체적인 결과물 단위로 목표를 쪼개는 겁니다.
아, 그렇게 작은 성공들이 모여서 자신감을 만들어주는 거군요.
맞습니다.
근데 목표를 잘게 쪼개는 건 알겠는데 사실 대학원 생활이라는 게 계획대로 되는 일이 거의 없잖아요. 그걸 시간 안에 해내는 게 진짜 문제인데 시간 관리에 대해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나요?
바로 그 점 때문에 두 번째 특징인 일정 관리, 특히 역산 계획이 중요해집니다. 이게 아주 강력한 도구거든요.
역산 계획이요?
네, 최종 논문 제출 마감일이라는 절대적인 목표점을 딱 찍어두고 거기서부터 거꾸로 시간을 계산해서 계획을 짜는 겁니다.
아, 마감일로부터 거꾸로.
그렇죠. 예를 들면 십이월에 최종 제출하려면 시월까지는 초고가 나와야 하고 그러려면 팔월까지는 데이터 분석이 끝나야 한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학기 초에 큰 로드맵을 그려두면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겨도 전체 그림 안에서 계획을 수정하고 대처할 수가 있게 돼요. 아, 여기서 일주일 늦어졌네. 그럼 다음 파트에서 만회해야겠다. 이런 판단이 가능해지는 거죠.
계획이 없으면 길을 잃어도 길을 잃은 줄조차 모르게 된다는 말이 확 와닿네요. 세 번째 특징은 관계 전략인데 이건 좀 의외였습니다. 연구는 결국 혼자 하는 고독한 싸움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관계까지 전략적으로 관리하라니요? 자칫 잘못하면 그냥 정치질이나 아부처럼 보일 수도 있고요.
네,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그래서 이 책은 아부가 아니라 프로젝트 관리의 관점에서 관계를 보라고 말합니다. 지도 교수님과의 미팅을 한번 생각해보죠. 아무 준비 없이 찾아가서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묻는 건 내 프로젝트의 책임을 교수님께 떠넘기는 거잖아요.
그쵸.
반면에 전략적 연구자는 미팅 전에 논의할 안건, 내가 시도해본 것과 막힌 부분, 그리고 교수님께 구체적으로 어떤 조언을 얻고 싶은지를 명확히 정리해서 가는 거죠. 이건 교수님의 시간을 존중하는 동시에 내가 이 연구의 주인이라는 걸 보여주는 행동이에요. 행정실 조교님, 통계 분석 전문가, 심지어 졸업한 선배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필요할 때 정중하게 도움을 요청하고 도움을 받았을 때 진심으로 감사할 줄 아는 것. 이게 내 연구라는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기 위한 가장 중요한 자원 확보 활동인 거죠.
마지막 네 번째 특징이 연결적 사고라고 되어 있네요. 이건 어떤 의미인가요?
이건 일종의 현실 감각, 그리고 자기 객관화 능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자원, 즉 나의 시간, 체력, 현재 지식 수준으로 지금 당장 달성할 수 있는 최선의 목표는 무엇인가, 이걸 냉정하게 판단하고 계속 고민하는 태도예요.
예를 들어 머릿속 아이디어는 너무 거창한데 내 능력은 아직 못 따라줄 때 많은 학생들이 좌절하고 무기력에 빠지거든요.
아, 저도 그런 경험 많죠.
그렇죠. 하지만 전략적 연구자는 거기서 멈추지 않아요. 이 연구를 위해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첫걸음은 뭐지? 관련 선행 연구 열 편 요약하는 것부터 시작하자. 이렇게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일과 최종 목표를 연결시키는 거죠. 완벽한 첫걸음이 아니라 일단 내딛는 첫걸음을 만드는 힘입니다.
알겠습니다. 목표를 구체적으로 쪼개고 마감일부터 역으로 계획을 짜고 주변 사람들을 내 연구의 조력자로 만들고 또 내 현실에 맞춰서 실행 가능한 것부터 해나가는 것. 이 네 가지가 전략적 연구자의 핵심이군요. 그렇다면 이 마인드셋을 가지고 졸업이라는 목표를 향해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계획은 무엇일까요? 책에서는 네 가지 핵심 실행 전략을 아주 친절하게 제시하고 있더라고요.
네, 아주 구체적이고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실행 계획들입니다. 첫 번째는 앞서 말한 역산 계획을 시각화하는 졸업 완성 간트 차트 만들기입니다. 아마 프로젝트 관리 좀 해보신 분들은 익숙하실 텐데요.
아, 그 엑셀 표처럼 생긴 거 말씀이시죠? 가로축은 시간, 세로축은 해야 할 일 목록 두고 막대 그래프로 쫙 표시하는 거요?
정확합니다. 연구 주제 확정부터 프로포절, 데이터 수집, 분석, 챕터별 논문 작성, 최종 심사와 제출까지 이 모든 단계를 시간축 위에 막대 그래프로 그려보는 거예요. 이걸 한번 만들어서 책상 앞에 딱 붙여두면 막연했던 졸업 과정이 한눈에 들어오는 구체적인 로드맵이 됩니다.
아, 그러면 불안감이 확실히 줄겠네요.
네, 아, 삼월까지는 이걸 끝내야 유월에 설문을 돌릴 수 있구나 하는 각 단계의 연결성이 명확해지죠.
두 번째 전략은 학위 요건 점검하기입니다. 사실 이건 너무 당연해 보이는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논문에만 매달리다가 졸업 막판에 이걸 확인하고 당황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졸업은 논문만 쓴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학교랑 학과가 요구하는 전공 필수 과목 학점, 졸업 시험, 뭐 학술지 게재 실적 같은 것들이 있죠. 책에서는 학기 초에 이 모든 요건들을 에이포 용지에 목록으로 만들어서 책상 앞에 붙여두라고 권합니다. 나중에 발등에 불 떨어져서 논문 쓸 시간을 뺏기는 상황을 막을 수 있다고요.
세 번째 전략은 리스크 관리하기인데요. 여기서 이 책이 정말 현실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 계획대로 되지 않으면 어떡할 건가? 이 질문, 우리가 애써 외면하고 싶은 질문을 정면으로 던지더라고요.
바로 그 점이 이 책의 가장 큰 미덕 중 하나입니다. 연구 과정에는 예상치 못한 변수가 늘 존재하니까요. 믿었던 지도 교수님이 갑자기 다른 학교로 가실 수도 있고, 연구 주제가 막다른 길에 부딪힐 수도 있고요.
책에서는 이런 최악의 시나리오들을 미리 상상해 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plan B를 세워두라고 조언하죠.
대비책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심리적으로 좀 든든하겠네요.
그럼요. 위기가 닥쳤을 때 무너지지 않고 침착하게 대응할 힘을 줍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중도 탈락 방지 전략입니다. 듣기만 해도 좀 무서운 말인데요.
네, 책에서는 크게 세 가지 마의 구간을 지적합니다. 첫째, 논문 주제는 정하지 못하고 몇 학기째 방황할 때. 둘째, 연구가 딱 막혀서 한 발짝도 못 나아갈 때. 그리고 셋째, 이 모든 과정에서 고립감과 무력감에 빠져서 심리적으로 무너질 때입니다.
어,
저도 박사과정 때 논문이 너무 안 써져서 한 달 동안 제 방 천장 무늬만 쳐다보며 지낸 적이 있어요. 그때 저를 구해준 게 비슷한 처지의 동료들과 만든 작은 스터디 그룹이었어요. 이 책에서도 그걸 강조합니다. 고립되지 않는 것, 그게 핵심이에요. 지도 교수님과 정기적인 미팅을 잡고 동료들과 소통하면서 방향을 잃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훈련 없는 마라톤이라는 비유로 다시 돌아가 보면 오늘 이야기한 전략들은 단순히 빨리 달리는 기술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페이스 조절 능력, 기초 체력을 기르는 훈련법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이 책의 결론은 아주 명확해요. 제때 졸업하는 건 타고난 연구 역량이나 머리가 좋고 나쁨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건 연구, 시간, 자원, 사람, 정보라는 이 흩어져 있는 구슬들을 전략적으로 꿰어내는 실행력의 결과물이라는 거죠. 결국 이 책에서 말하는 전략이란 졸업을 운 좋으면 어쩌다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그렇게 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시스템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와, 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시스템?
네. 그리고 이런 시스템을 한번 구축해본 경험은 졸업뿐만 아니라 앞으로 당신이 인생에서 마주할 그 어떤 복잡한 프로젝트 앞에서도 당신을 단단하게 지켜줄 겁니다.
오늘 막막한 터널 같았던 논문 과정을 체계적으로 통과하는 법을 살펴봤습니다. 전략적 연구자가 되어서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역산 scheduling으로 로드맵을 그리고 예상치 못한 위험을 관리하고 또 지치지 않도록 나를 지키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 이게 핵심이었죠. 하지만 당신의 노력과 시간이 헛되이 흩어지지 않게 만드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될 거라는 점은 분명해 보이네요.
맞습니다. 이 책은 졸업이라는 과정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즉 어떻게 끝낼 것인가에 대한 훌륭한 시스템을 제공합니다.